네. 우리 아랍에미리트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그리고 대한민국을 빛내고 계신 우리 교민 여러분, 여러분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을 한자리에서 이렇게 뵙게 되니까 특히 활력 넘치는 모습을 보니까 참으로 고맙다, 다행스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이 숨길 일이 아니라 좀 자랑스럽게 생각되십니까? 앞으로 더 여러분들이 자긍심 가지고 자랑할 만한 조국으로 대한민국이 변하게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제가 비행기에서 이렇게 우리 기장이 아랍에미리트 국경을 넘어서 지금 영공에 진입했는데 아랍에미리트의 전투기 4대가 좌우로 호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려고 이렇게 창을 보니까 안 보여요. <laughs> 우리 제 자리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 날개 뒤쪽에 호위를 하고 있어서 잘 안 보이다가 겨우 어떻게 봤는데, 그걸 보고 있다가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봤더니 이 사막에 태양광 패널이 그렇게 넓게 멀리 깔려있더군요. 그래서 퍼뜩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상전이 벽해가 돼가는구나. 전에는 얼마나 척박한 땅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엄청난 양의 태양광 발전을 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논밭보다 더 생산성이 높은 땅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물이 좀 부족하다고는 하는데 이제는 태양광 발전에서 얻은 전기로 바닷물을 정수하면 되지 않습니까? 전기로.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는 거죠. 아, 이게 이제는 옥토 이상이 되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얼핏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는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하고 닮은 점이 참 많아요. 일종의 가교 역할을 하는 지정학적 위치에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가진 게 별로 없죠. 그리고 또 여러 나라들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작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의 자이드 대통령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제가 통화를 할 때도 그러고 또 전에 듣는 얘기도 그런데, 대한민국의 발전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그 심성과 성실함, 노력을 배워야 되겠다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도 정말로 가진 것 없이 사람들의 인적 자원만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해서 식민지에서 해방된 나라 중에 유일하게 산업화, 즉 경제적 성장 발전을 이뤄내고, 거기에 더해서 이 세계의 어떤 나라도 감히 따라오기 어려운 민주적인 나라가 됐죠. 인류사에 기록될 만한 엄청난 성장과 발전을 해낸 것입니다. 저는 아랍에미리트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위대한 나라다. 모두가 석유에 의존해서 그 엄청난 황금 같은 석유를 팔아서 그 나라가 아무런 걱정이 없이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는데도 석유가 아니라 재생에너지에 투자하고 원자력 발전에 투자, 첨단 과학기술 산업, 인공지능 첨단 산업에 투자하지 않습니까? 세계 어떤 나라보다 앞서가고 있어요. 두바이라고 하는 사막 속에 어쩌면 신기루처럼 보일 수도 있는 엄청난 성장, 발전을 이뤄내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저는 이 아랍에미리트가 유럽, 중동, 아프리카를 잇는 거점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내겠지만 그 이상으로 넘어서서 세계의 새로운 중심이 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과 아랍에미리트는 형제 국가를 넘어서서 이제는 대한민국의 역량과 아랍에미리트의 역량을 합쳐서 함께 연구하고 함께 생산하고 함께 제3세계로 진출하는 일종의 경제적 공동체로 발전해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만들어가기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가 함께 대통령과 얘기를 하게 되겠지만 저는 아랍에미리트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렇게 하나의 점으로 합쳐지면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완전히 새로운 길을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희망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도 이 중동, 아프리카, 뭐 유럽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진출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아마 이 중동 아랍 쪽에서도 아랍에미리트는 우리의 일종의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함께 손잡고 새로운 공동 번영의 길을 확실하게 열어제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안에 여러분도 계십니다. 사실 이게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기업과 기업의 관계, 우리 국민과 국민들의 관계도 정말로 중요하죠. 그리고 그 사이를 정말 빈틈없이 채워주는 것은 바로 저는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 아랍에미리트에서도 한국 문화, 소위 K-컬처라고 하는 게 상당히 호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노래, 드라마, 영화뿐만이 아니라 음식, 그 다음에 미용, 심지어 의료까지. 저는 이 한국 문화라고 하는 게 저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를 통해서 아프리카로, 또 아랍 세계로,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희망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잠시 한때 약 1년 전쯤에는 전 세계가 저 나라 왜 저러지? 설마 그럴 리가. 노스겠지. 그게 사우스란 말이야. 그렇게 한번 놀랬다가, 아니 저걸 응원봉을 들고 저렇게 가뿐하게 즐겁게 웃으면서 제압한단 말이야. 총을 든 것도 아니고 폭력을 행사한 것도 아니고 방화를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아름답게 국민들의 저력으로 다시 원상을 회복하고 다시 우리가 가던 길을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이제 대한민국 하면 그냥 가슴 내밀고 우리 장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이제 대한민국이 여러분의 든든한 뒷배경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